소방영어 독해 완성 백 제 더하기 이십 제 지칭추론 다섯 번째 전체 백십오 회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그죠? 빈칸이 있네요. 그죠? 빈칸이란 밑줄이 있네요. 그죠? 신체는 작동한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 의미가 무엇인지 파악해라 이거네요. 그죠? 음. accumulate는 축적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죠? 음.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것을 골라라. 그죠? 어떻게 고른다 했습니까? 그죠? 문맥을 생각하라 했죠. 그죠? 항상 주제, 그죠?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거, 어, 그 주제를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신체는 경향이 있다. 축적하는 경향이 있다. 문제를 뭐한다? 하나하나 해결하는 게 아니고 뭐다? 신체는 문제를 축적하는 경향이 있다. 그죠? 종종 시작한다. 하나의 작은 보이기에 아주 사소한 불균형으로부터 시작한다. 그죠? 어, 밸런스하면 균형이고 imbalance 하면 그죠? 불균형이죠. 작은 불균형으로 시작한다. 문제는 야기한다. 또 다른 미묘한 불균형은 그것은 뭐한다? 야기시킨다. 또 다른 몇몇 가지의 더 많은 것을, 그죠? 점점점 이런 불균형을 야기시킨다. 결국 당신은 뭐한다? 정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죠? 어, 정상이 된다. 그죠? 어. 이것은 뭐와 같아? 어, 뭐뭐와 같아. 줄 세우는 것과 같아. 무엇을 줄 세운다? 연속되어진 도미노를, 그죠? 도미노 아시죠? 도미노, 그죠? 도미노 이렇게, 요렇게, 그죠? 요렇게, 요렇게 하면, 그죠? 요렇게 하면 하나 쓰러뜨리면 뚝뚝뚝 넘어지는 도미노, 그죠? 도미노를 줄 세우는 것과 같아. 네가 해야 되는 모든 것. 여기에 대시 생각된 거예요. all, 모든 것. 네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그래서 요까지가 뭐가 됩니까? 주어죠. 그죠? 그리고 is가 동사. 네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이다. 뭐다? 쓰러뜨리는 것이다. 원래는 이렇게 구나 절이 나오고 비동사가 얘가 주어로 쓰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비동사가 나오면 to 부정사를 쓰는 게 맞습니다. 문법이. 하지만 뭐가 되기도 한다? 그렇죠. 여기에 뭐 한다? to가 생략돼서 그냥 동사 원형을 쓰기도 합니다. 현대 영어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음, 그래서 그냥 쓰러뜨리는 것이다. 첫 번째 것은. 그리고 많은 다른 것들은 많다. 역시 쓰러지게 된다. 하나가 쓰러지면 많은 것들이 따라서 쓰러지게 된다. 이 말이겠죠. 그죠? 도미노. 무엇이 야기하느냐? 마지막 것이 쓰러지도록 야기하는 것은 무엇인가? 분명하게 그것은 아니다. 그죠? not이 있죠. 그것은 아니다. 어떤 것, 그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혹은 그거 앞에 있는 것도 아니다. But 나왔습니다. 뭐다? 첫 번째, 맨 첫 번째 있던 것이, 그죠? 어, 첫 번째 있는 것이다. 신체는 작동한다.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니까 사소한 문제가 점점 점점 커진다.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던 사소한 처음 문제, 그죠? 음, 를 뭐해라? 해결해야 된다. 이 말이겠죠. 그죠? 음. 최초의 문제는 종종 목격되지 않는다. 무시되어진다. 그죠? 아, 이때 강조구문에 not until이 들어간 거죠. 이때 강조구문에, 그죠? 요렇게 that 강조구문에, 그죠? 쓰고, 그죠? 이렇게 강조구문을 쓰고, 여기에 not until A가 나오고 여기 B가 나오면 A 하고 나서야 B 한다죠. 그리고 뭐 한다? 몇몇의, 그죠? 맞, 그 후의 도미노가, 도미노가 쓰러지고 나서야 몇몇의 그 이후에 있는 도미노, 처음 도미노 뒤에 있는, 그죠? 몇몇 으로 쓰러지고 나서야 보다 분명한 단서와 정상이 나타난다. 그죠? 단서와 정상이 뭐한다? 나타나게 된다. 결국, 그죠? 결국 너는 뭐한다? 두통이 생기고 피로가 생기고 혹은 뭐한다? 우울증이 된다. 부연 설명, 즉 심지어 질병까지도 되게 된다. 그죠? 네가 노력할 때 뭐하려고? 치료하려고 마지막 도미노를 치료하려고 단지 마지막 결과의 정상만을, 그죠? 그만 치료하려고 할 때 원인은, 그 문제의 원인은 뭐한다? 다루어지지 않는다. 그죠? 어, 치료되지 않는다. 첫 번째 도미노는 원인이다. 즉 주요한 문제가 된다. 이거 뭐다? 처음에 정상을, 그죠? 치료해라 이 말이네. 그죠? 음. 있다. 분명한 순서는 없다. 질병을 치료한다. 아니죠. 첫 번째 거라 했으니까, 그죠? 반대약이죠. 음, 첫 번째 정상을 치료해라고 해야 된다. 그죠? 음. 곧 사소한 건강 문제는 해결된다 스스로. 아닙니다. 그죠? 이, 뭐 이런 게 가능한지는 몰라도, 그죠? 이 그래서 말하고자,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건 아니죠. 너는 점점 비활동적이 된다. 나이가 들음에 따라서. 말은 맞는 말이죠. 그죠? 나이가 들면서 활동 안 하는 거. 그죠? 근데 이 글의 내용하고 언급된 내용이 아니라는 거. 그죠? 언급된. 결코 늦지 않다. 그죠? 치료하는 것은 마지막 결과의 정상은 역시 아닙니다. 그죠? 음, 최초의 정상을 뭐해라? 치료해라입니다. 그죠? 음. 첫 번째 정상은 stem from 나온다죠. 뭐로부터 나온다? 첫 번째 사소한 문제로부터. 답 뭐가 된다? 그러니까 뭐한다? 요걸 치료하라는 거잖아요. 답은 그렇죠. 오 번이 되겠네요. 그죠? 늘 말씀드리지만, 그죠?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